옛날 아일랜드에서는 임산부가 원하는 특정 음식을 훔쳐도 처벌받지 않았다고 함. 실제 고대 아일랜드의 브레혼법에서는 임산부가 특정 음식을 간절히 원하면 제한된 양을 훔칠 수 있도록 허용했음. 그냥 막 훔쳐도 됐냐고? 당연히 아님. 몇 가지 조건이 있었음. 첫째, 임신으로 인한 음식에 대한 갈망이 있을 때만 가능했음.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가져가는 건 안 됨. 둘째, 소량만 가능, 창고 털어가는 건 안 됨. 셋째, 훔친 후에 피해자가 보상을 요구하면 배상 책임이 있음. 결국 진짜 먹어야 할 이유가 있을 때만 허용된 법이었다는 거. 근데 왜 이런 법이 있었을까? 당시 아일랜드는 공동체 중심 사회였고 임산부와 태아의 생명을 보호하는 게 최우선이었음. 법 체계가 처벌 중심이 아니라 보상 중심이었음. 특히 여성과 태아는 보호받아야 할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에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가 필요하다고 본 것임. 고대 아일랜드, 생각보다 합리적이었음. 그럼 지금 시대에는 제대로 된 복지 혜택이 필요하지 않을까? 그 옛날에도 배고픈 임산부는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았다는 것. 끝.